저는 오늘 가평에 있는 사찰에서 템플스테이를 하기로 했습니다. 여기 템플스테이는 좋은 게 이 절에서 역 앞까지 픽업을 와주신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오늘 제가 영양제를 깜빡하고 안 먹어가지고 음, 픽업차가 왔다. 안녕하세요. 안 시원하네. 작은 여기랑 공사가 한창인데 완전 시끄럽다고요. 우와, 너무 근사하다. 저는 만 원을 더 주고 일 인실을 예약했어요. 저분들 다 일 인실이신가? 어, 계단 너무 많은데? 이따 올라올 때 너무 힘들겠는데? 아, 이따 올라오기 너무 힘들겠다. 가장 끝방이잖아. 가장 끝방은 이 정도였습니다. 음, 전망은 아주 훌륭하고. 들어가 볼까요? 따라라라따. 아, 음, 약간 그 창고 냄새 난다. 아, 방은 깔끔해요. 아이고, 냄새가 좀 그 이렇게 습기 많은 데 있는 창고 냄새, 그 냄새가 나네. 음, 화장실도 깨끗하고 신축 건물인가 봐요. 아, 좋습니다. 냄새 빼고는 좋은데 보일러를 들어오자마자 틀어놔 그래서 추우니까 틀어보겠습니다. 틀면 되나 그냥? 옷을 갈아입고. 어. 저는 이렇게 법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 뭐 불편하고 좀 지저분하고 뭐 요런 템플스테이는 전혀 아닙니다. 예. 요새는 그런 데가 더 드물죠. 워낙 잘 해놔가지고. 지금이 정말 딱 템플스테이 오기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. 예, 살짝 춥긴 한데 아침 저녁으로 일단 벌레가 없고 여름처럼.
아, 수라. 아름답습니다. 여기는 연인산이에요. 연인이 아니라 솔로가 와도 좋은 연인산. 보이시죠? 여기 나한님들이 쫙 앉아 계십니다. 나한전이고 여기 이렇게 등 돌리면 이렇게 멋진 가평의 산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절집에 이렇게 벽화로 자전거 라이더들의 모습이 그려진 건 처음 보는데, 아, 여기 무슨 굴이 있네. 이, 여기가 예전에 육이오 전쟁 때 이 피난처로 활용이 됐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어, 향냄새. 음, 샘물이 있고, 와, 이 자연 암벽인가 본데. 인사 좀 드리고 사진 좀 찍어야겠습니다. 어, 향냄새가. 자, 이제 주불당이 있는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아까 한참 내려왔거든요. 어떤 분 후기를 보니까 이 템플스테이 숙소가 워낙 아래에 있어서 이렇게 산 경사를 이용해서 지형을 그래도 살리면서 건물을 지은 거잖아요. 이게 사실 산사들은 가람이 정돈되지 않고 이렇게 건물도 띄엄띄엄 위치한 경우가 많아요. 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비로자나 불상. 산 속에 있어갖고 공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을에 그 선선한 공기, 그 낙엽의 냄새? 낙엽 익은 냄새? 그 냄새가 많이 나요. 오늘 템플스테이 묵는 분이 열다섯 명이나 된대요. 여기가 <laughs> 템플스테이로 진짜 인기가 많은 절이다. 근데 여기는 곳곳에 이렇게 의자가 많다. 어디에서나 휴식할 수 있게 곳곳에 의자가 많이 마련되어 있어요. 석조 쌍미륵대불 조선부사 저수차. 여기도 지금 와, 아, 이게 지금 대웅전 자리인데 <laughs> 대웅전 없음. <laughs> 여기는 산신각입니다. 이게 보통 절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이렇게 산신각. 와, 진짜 근사하죠? 항상 절에 오면 가장 높은 전각에 올라와야 합니다. 보- 어, 찻집 가는 중입니다. 왠지 템플스테이 묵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찻집도 사람이 많이 있을 것 같네요. 아니, 여기는 <laughs> 템플스테이를 위해서 만들어진 절 같아. 방이 진짜 많다. 카페가 진짜 그냥
그러니까 그러니까 방까지 같이 쓰자고 했는데.
카페에서 오늘 처음 뵙는 분들이랑 담소를 나누고 지금 공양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묵는 분들이 많으니까 또 <laughs> 카페가 사랑방이 되네요.
정신 못 차려가지고.
떡이 정말 맛있겠다.
와, 완전 속세사람. <laughs> 완전 액션캠.
어, 왜요? 아, 그쵸. 너무, 너무 또 촬영.
이게 뭐예요?
처음에 계속 하다 보니까 늘더라.
아, 그걸 저 안 늘어요. 전 제 말투 그대로 쓰거든요.
너무 마음이 메리.
제 말투 그대로 써서. 이거 원래 너무 맛있어요?
아니, 고구마야.
어, 호박 아니고?
다 먹어요.
저 호박인 줄 알았어요.
나도.
어.
왜냐면은 나는 첫날 아침부터 계속, 아니, 점심부터 계속 호박이 나왔거든.
아, 벌려버렸네.
그러니까요.
음.
와, 완전 고무장갑까지 끼고 완전.
처음에 계속 하다 보니까 늘더라.
아, 그걸 저 안 늘어요. 전 제 말투 그대로 쓰거든요.
너무 마음이 메리.
제 말투 그대로 써서. 이거 원래 너무 맛있어요?
아니, 고구마야.
어, 호박 아니고?
다 먹어요.
저 호박인 줄 알았어요.
나도.
어.
왜냐면은 나는 첫날 아침부터 계속, 아니, 점심부터 계속 호박이 나왔거든.
아, 벌려버렸네.
그러니까요.
음.
와, 완전 고무장갑까지 끼고 완전.
좋아요?
어머! 와, 진짜 귀엽다.
대원아, 대원아,
어, 제가 아까 한 삼십 분 만져줬더니 이 새끼들 이제.
이야, 너무 귀엽다.
소원아, 일로 와. 하얀 게 대원이고 약간 누런 게 소원이래요.
약간 누런 애가 어, 얘예요?
얘, 제가 누런 애.
와, 얘네 친화력이 장난 아닌걸? 너무 귀여워.
다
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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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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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아 이뻐라. 어쩌 요런 꼬물이, 꼬물이들이. 어머나 세상에, 어머나 세상에, 이렇게 활발해. 이뻐 이뻐. 얘가 소원이에요, 대원이에요? 난 모르겠다 아직. 얘 약간 노란해.
해가지고
<laughs> 그 애들 자유롭게 그냥 왔다 갔다 하나 봐요?
아니요, 그냥 여기에 박혀 있었어요. 아까 저
아, 어, 깊다. 여기 어떻게 나왔지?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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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손 닦고 그러려면 아구하고 장난치는 거. 어, 노는 거.
저 형은 기혼자인데요?
여기도 기운자인데. 여기, 여기도 기운자인데 아까.
아, 저 핸드폰 굳어가지고.
저녁 차담 시간 마치고 이제 방으로 돌아갑니다. 어, 여기 완전 산이고 저 카페가 너무 멀어. 숙소까지. 내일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나서 공양을 하려면 <laughs> 일찍 자야겠죠? 어, 지금은 아침 다섯 시 사십오 분 정도 됐고요. 어, 저기 또 언제 올라가? 같은 메뉴인가?
다이어트.
아침 공양입니다. 오늘도 맛있는 거가 이렇게 많네. 많이 먹어야지.
인스타가 이번 달에 올라왔어요.
아,
인스타? 인스타. 네, 인스타 이번 달에 올라왔어요.
오늘 사십오 명? <laughs> 진짜 이거는. 지금 나와요, 습기가? 네. 효리네 민박. <laughs> 대원이네 민박. <laughs> 그럴 리가요. 이러고 아주 심플한 것만. 근데 진짜 이런, 이런 것도 손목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예.
지금 손가락이랑 왜요?
그쵸, 그쵸. 예.
왜요?
어,
이게 손가락을
완전.
저 완전 약하게 아이스티처럼.
완전 약하게. 아이스처럼.
보리차처럼. 보리차처럼.
지금 다 이제 법복을 벗었거든요. 앉아서 조금 쉬다가 지금 바닥이 아주 따뜻합니다. 쉬다가 이제 가야죠. 아우, 힘들어 죽겠네. 아니, 무슨.